여러분 안녕하세요. 쉐보레의 모든 것입니다. 어, 오늘은 정비는 아니고 이거는 일종의 튜닝이라고 해야 되나? 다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어떤 부분이냐면 오늘은 올란도 차량이에요. 올란도 차량인데 이 올란도 차량에는 옵션이 아무리 높게 들어가도 이 조수석에는 팔걸이가 없어요. 팔걸이가 이런 팔걸이가 없어요, 조수석에는. 그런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팔걸이를 굉장히 많이 거의 매일 여기에다 팔을 올리고 운전을 하기 때문에 이게 없으면 굉장히 어색하고 불편하더라고요. 조수석에 제가 탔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팔을 꼭 어디에 두어야 될지 모르겠어 가지고 조금 그런 불편함이 있어서 제가 이거는 달고 타고 다니던 건데 오늘 이거를 다는 방법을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 이게 그냥 일반 센터에서는 물건이 없을 거예요. 물건이 없고 이거는 따로 별도로 주문을 해서 제가 다른 건데요. 아마 수출용인 올란도 카테고리에 보면 이게 나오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어, 한번 어떻게 다는지, 얼마나 깔끔하게 순정품처럼 장착이 되는지, 뭐 물론 순정품이지만 얼마나 깔끔하게 작업이 되는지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마 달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제가 이렇게 손님 차들 보다 보면 이 팔걸이가 없어서 불편해 가지고 여기다가 싸제품으로 팔걸이를 이렇게 설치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뭐 제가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저는 조금 별로더라고요. 순정품다운 맛이 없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품번은 자막으로 올려드릴게요. 자막으로 올려드릴 거고, 이 팔걸이 하나와 그리고 이 팔걸이를 장착할 브라켓이 있어야겠죠. 요 브라켓 하나랑 브라켓 장착 볼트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하나 더 있어요. 요거는 이제 팔걸이 고정시키는 관통 볼트. 이렇게 총 세 개가 아니라 네 개네요. 이렇게 총 세 개가 아닌 네 개가 <laughs> 있습니다. 네 개가 있고 요렇게 구성을 갖춰야 장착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일단은 이거를 장착하려면 어, 조수석 시트를 제가 지금 장착돼 있던 거였기 때문에 탈거하느라고 분리를 좀 해놨는데요. 어떻게 분리하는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지금은 뒷자리로 자리를 옮겼고요. 제일 먼저 하셔야 될 거는 이런 고정 클립이 있습니다. 고정 클립은 밑에 그 시트 하부에 보면 이 클립이 보이실 거예요. 시트 밑바닥, 밑바닥을 보시면 클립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밑에 있는 프레임에 이렇게 장착이 돼 있는데 그냥 밀어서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여기에 이렇게 장착이 돼 있어요. 근데 이런 식으로 밀어 갖고 빼시면 되고, 밀어서 빼시면 양쪽에 두 개가 있습니다. 양쪽에 두 개를 빼시고, 그러면 요만큼은 움직이게 되실 거예요. 요만큼 움직이게 되시는데, 이거를 분리한 다음에 이거를 들어보시면, 이 카바를 들어보시면 요런 철사, 요런 와이어가 하나 나옵니다. 와이어가 나오는데 이 와이어는 이런 클립으로 고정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해서 시트 프레임하고 오므려 가지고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일반 저희 같은 경우에는 니퍼가 있지만 니퍼가 없으시면 일반 그냥 펜치 같은 걸로도 가능하시니까 그걸로 제거하시고, 이거를 다시 재사용을 하셔도 상관없지만 어, 굳이 이걸로 안 하시고 그냥 케이블 타이 같은 걸로 묶어도 관계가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서 묶어져 있어요. 묶어져 있는데 꼭 다시 이거를 사용하지 않아도 이제 케이블 타이 같은 걸로 고정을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재사용을 하지 않고 그냥 이거는 버리겠습니다. 이거는 버리고, 이것까지 한 몇 개야? 둘, 넷, 다섯, 다섯 개가 이렇게 장착이 돼 있거든요. 이런 각 홀마다 이 다섯 개를 다 빼시면 이렇게 움직여요. 움직이는데 여기서 이제 이 안에 또 마찬가지로 이 안에도 U자 클립이 들어 있어요. 이 U자 클립도 마찬가지예요. 빼시는 방법은 이런 시트 프레임 여기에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거든요. 마찬가지로 밀어서 빼시면 되고요. 그 전에 이제 이 가죽 카바가 들어지려면 여기 보이시는 이 자크를 올려줘야 돼요. 이 자크가 굉장히 뻑뻑하거든요.
지금 빼다 보니까 자크가 거의 휘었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안으로 숨겨져 있어요. 안으로 이렇게 숨겨져 있기 때문에 그냥 겉으로 봐서는 이 자크가 안 보이실 거예요. 근데 요 자크 있는 부분, 요 라인이 자크 라인이거든요. 이걸 따라서 요 안쪽으로 손을 넣어 보시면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요거를 잡고 쭉 위로 올리시면 이렇게 올라갑니다. 자크는 양쪽에 있습니다. 양쪽에 모두 다 제거하시면 시트가 이렇게 모습을 드러냅니다. 원래는 여기에 구멍이 없을 거예요. 지금 저는 이거를 장착을 했던 거기 때문에 구멍을 뚫어 놨지만 원래는 없어요. 이제부터는 장착을 시작할 건데, 먼저 이 브라켓을 장착을 해줘야 됩니다. 이 브라켓이 지금 고-, 고정 나사 홀이 세 개가 있어요. 세 개가 있는데 이 안을 들여다보시면 지금 이 안에는 하나, 둘, 세 개. 여기랑 그 아까 브라켓에 있는 홀이랑 맞는 위치거든요. 그리고 큰 홀이 그 팔걸이가 장착되는 브라켓이 나오는 부분이고요. 이런 모양이 되겠죠. 장착을 하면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나오는 거죠. 지금 홀 위치가 맞죠. 이렇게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딱 맞습니다. 이 위로 이 작은 볼트들을 걸어 주시면 돼요. 먼저 이렇게 손으로 걸어 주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전동 장비가 있지만 없으시면 그냥 복살 팔 밀리미터입니다. 팔 밀리미터 복살로 라쳇, 깔깔이라고 하죠. 그걸 이용해서 조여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아, 그리고 팔 밀리미터라 그랬는데 팔 밀리미터가 아니고 칠 밀리미터였어요, 여러분. 칠 밀리미터 복살. 칠 밀리미터 복살로 쪼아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되면 이 브라켓 장착은 끝난 거예요. 브라켓 장착은 끝났고, 이 부분에 스펀지에 이렇게 홀이 있을 거예요. 이거는 제가 뚫은 게 아니라 원래 있는 홀이에요. 이 홀이 있어서 이 홀 안, 이 홀 안으로 이 브라켓을 빼주시고, 이 브라켓이 나올 자리를 구멍을 만들어 줘야 돼요. 뭐 가죽을 찢는 거니까 뭐 뾰족한 송곳이나 이런 걸로 칼로 아니면 십자로 살짝만 찢으셔도 되고요. 그 뒤에 이거를 이렇게 빼내 줍니다. 그 다음에는 이 팔걸이랑 연결을 해야 되겠죠. 보시면 이렇게 안에 자리가 있어요. 맞게끔 맞춰서 끼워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끼워 놓으시고 고정할 때는 이 팔걸이에도 마찬가지로 자크가 있어요, 여러분. 이런 지퍼가 있는데 이 지퍼를 열고 열면 반대쪽에 또 홀이 나와요. 이게 브라켓하고 지금 연결되어 있는 건데 요 긴 관통 볼트를 이제 이쪽에 돌려서 끼워 주시면 돼요. 요 관통 볼트는 어, 육각 육 밀리미터 볼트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육 밀리미터 복살만 하나 있으면 아까 그 저 칠 밀리미터 쪼을 때 썼던 렌치로 똑같이 끼시면 되겠죠. 끝까지 돌려주시고 이제 렌치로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자크를 다시 닫고, 시트 자크들이 대체적으로 엄청 뻑뻑해요. <laughs> 자, 이렇게 하면 조립이 완료가 됐습니다. 깨끗하죠? 순정 팔걸이기 때문에 단 조절도 똑같이 됩니다.
여러분 잘 보셨나요? 장착은 끝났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 순정 팔걸이가. 그래서 조금 모르시는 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제작했고, 올란도 타시는 분들이 어, 싸제품 팔걸이 저는 그게 좀 별로여서 이게 필요하시는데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팔걸이가 필요하시거나 불편함을 느끼시는 분들은 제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한 오만 원 정도, 장착비는 어차피 각자 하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장착비 빼고 부품비만 하면 한 오만 원 정도면 이거를 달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오만 원이면 저는 다음 차를 만약에 사서 또 똑같이 팔걸이가 없다 그러면 오만 원을 투자해서 또 이거를 장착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사용하는데 만족도는 높아요. 그래서 추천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제작을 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쉐보레의 모든 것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